안녕하세요. 기업과 개인의 성공을 돕는 슈퍼 성공 멘토 박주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최고입니다. 네, 저희 비전꿈대학 TV가 개국 1주년을 맞이해서 2019년 부자, 부자학 시리즈 방송을 집중 테마로 선정해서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 왜 많은 사람들이 가난하게 사는가라고 하는 이런 분석부터 한번 하겠습니다. 부자가 되느냐 가난하게 사느냐라고 하는 첫 번째는 내 마음, 내 생각에 달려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부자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부자가 될 수 있어 라고 할 때 부자가 될 수 있는데, 대부분이 내가 어떻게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그런 의심부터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다라고 하면 2019년 저희 비전꿈대학 TV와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먼저 누르시고 강의를 계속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비전꿈대학 TV는 2019년도에 핵심 집중 방송 테마로 부자, 부자학이라고 하는 이런 방송을 선정했습니다. 방송 테마를. 자, 그래서 부자, 부자 방송 계속 정보 얻으시려면 구독, 좋아요 먼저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왜 가난하게 살까라고 하는 그런 분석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가난하게 사는 8가지 이유, 여러분은 거기에 몇 가지나 해당되는지 한번 체크하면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에게서 원인을 찾지 않고 배경 탓, 환경 탓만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부자가 되지 않는 그런 이유들을 부모나 조상 탓, <laughs> 또 배경 탓, 이렇게 합니다. 자, 이런 탓하는 게 아니고 원인을 나에게서 찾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돈과 부자에 대한 부정적 시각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돈을 버는 사람들, 어떻게 보면 부정적으로 돈을 벌고 있다라고 하는, 가끔씩 기업인들이 어떤 그 잘못으로 인해서 구속도 되고 하는 이런 상황들을 많이 보는데, 그런 경영자도 있지만 정말 사회공헌하고 열심히 회사를 키워서 종업원들에게 일자리 창출 기회도 주고 뭔가 사회에 공헌하는 그런 CEO들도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또 주변에 돈을 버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앞으로 부자가 되려고 하면 나쁜 시각이 아니고 정말 열심히 살아서 남들하고 다른 사고를 갖고 살기 때문에 저런 많은 돈을 벌었어. 나도 저런 사람들을 본받아서 나도 부자가 돼야 되겠어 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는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긍정적 생각을 안 합니다. 내가 어떻게 부자가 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데 부자의 첫 길은 나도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긍정적 사고를 갖는 데서부터 시작을 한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자, 네 번째, 열심히 살면 부자가 될 것이라고 하는 막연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부자가 되는 거 열심히 한다 그래서 절대 되는 게 아닙니다. 부자가 되겠다라고 하는 굳은 결심 다짐하고 나는 반드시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갖고 부자가 되는 데 필요한 구체적인 목표들을 세워서 습관처럼 실천할 때 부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섯 번째, 부자를 향한 비전과 꿈이 명확하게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부자가 되겠다라고 하는 비전과 꿈, 그리고 그런 부자에 대한 비전, 꿈을 구성하는 구체적인 목표들, 예를 들면 수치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목표들입니다. 예를 들면 나는 45세에 10억 부자가 되겠다, 20억 작은 부자가 되겠다라고 하는 구체적인 항목과 목표를 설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여섯 번째. 부자가 되기 위한 구체적인 목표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언제까지 얼마의 시드머니를 마련하겠다. 또 몇 살이 될 때까지 얼마 금액, 구체적인 금액을 제시한 그런 부를 축적하겠다라고 하는 구체적인 목표가 있어야 그게 달성되는데 대부분이 막연하게 부자가 돼야 되겠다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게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 부자가 되기 위한 노력과 열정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 아마 주변에서 경제적으로 여유롭게 사는 분들 이렇게 자세하게 관찰해 보시면 절대 대충대충 사는 사람들 없습니다. 뭔가 열심히도 살지만 체계적인 이런 부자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분들을 많이 봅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열정, 노력, 발품팔이 필수적으로 필요한데 그런 노력은 안 하면서 부자가 되겠다라고 하는 망상 갖는 거 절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자, 마지막 여덟 번째, 100세 시대 노후 파산의 아픔을 실감하지 못하고 있다. 앞으로 10년 후, 20년 후에 미래다 보니까 그 미래에 대한 그런 어떤 생각들 전혀 생각을 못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 누구도 100세 시대에 안전한 사람 거의 없을 겁니다. 우리나라의 어떤 갑부들 1%, 3% 이내에 들어있는 그런 갑부들 외에는, 부자들 외에는 정말 100세 시대에 나는 자녀들에게 의지하지 않고 내 힘으로 정말 경제적인 여유를 얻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이라도 여러분 나이가 40이든 50이든 60이든 관계없습니다. 100세 시대를 사는 사고로서 100세 시대에 정말 나는 노후 파산자가 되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런 결심, 다짐, 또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 고민도 하면서 나는 그렇게 살지 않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다짐을 할 때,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더 많은 돈을 벌 그런 다짐, 실행 이런 것들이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네, 우리가 가난하게 사는 8가지 이유에 대해서 쭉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자, 이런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만 앞에 설명드렸으니까 제목만 다시 한번 여러분 리마인드 시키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 스스로 한번 읽고 다짐하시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까지. 자, 저희 비전꿈 대학은 정말 앞으로 부자학 방송을 2019년도에 집중 방송 테마로 정해서 정말 어려움 속에 있는 또 희망을 잃고 있는 청년들뿐만이 아니고 시니어들 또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5060 세대들에게 뭔가 희망을 심어주기 위한 그런 일환으로 부자, 부작 시리즈를 마련했습니다. 자, 열심히 살면 부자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막연한 생각에서 벗어나십시오. 그리고 오늘부터 내 힘으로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먼저 가지십시오.
그리고 한 살이라도 젊어서 부자에 대한 비전과 꿈을 설계하고 부자에 대한 비전, 꿈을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목표들을 수립하는 일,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네, 저희 비전꿈 대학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어떤 비전, 꿈, 그리고 부자 이런 꿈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이런 좋은 정보 받아보시려고 하면 구독, 그다음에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주제 가지고 부작 시리즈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